네, 우리 식탁에서 빠지지 않는 재료 중에 하나가 달걀이 아닐까 싶어요.
네, 그래서 달걀을 먹을 때 좀 어떻게 색다른 방식으로 먹을 수 없을까 이런 고민도 하게 되는데요. 사실 달걀로 할 수 있는 반찬은 정해져 있는 것 같잖아요.
맞아요.
프라이, 뭐 장조림 달걀.
예.
오늘 이효영 기자가 소개해줄 방법은 조금 색다릅니다. 함께 들어보실까요?
네, 달걀을 통째로 식초에 절여서 먹는 초란이라는 건데요.
네.
이 식초와 달걀이 어우러진 맛 좀 상상이 가시나요?
어떨까요?
좀 이상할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은 예.
네, 물론 식초가 베이스니까 좀 시큼하고 또 날달걀 특유의 냄새가 있기는 한데 몸에 좋고요.
예. 예.
또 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칼슘이 풍부해 뼈 건강에 특히 좋다고 알려지면서 나도 초란 한번 만들어 먹어볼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부담 없는 가격에 영양가도 높은 달걀로 초란 실패 없이 만드는 방법부터 좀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까지 소개합니다. 달걀은 영양소가 풍부해 완전식품으로 불리는데요. 달걀을 식초에 절여서 달걀 껍데기까지 녹여 먹는 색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초란인데요.
초란은 칼슘이 특히 풍부한 식품인데요. 달걀의 껍질에 함유가 되어 있는 칼슘이 식초에 용해가 되면서 보통의 칼슘보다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갱년기 여성의 골다공증뿐만 아니라 관절염과 같은 골질환에 좋습니다.
1년 정도 초란을 직접 만들어 먹고 있다는 주부를 찾아가 봤는데요.
먹기 전에는 몸도 좀 아프고 무릎도 좀 아프고 삭신도 좀 일하고 나면 쑤시고 그러던 증세가 초란 먹고부터는 그 증세가 없어졌어요.
건강을 지키는 초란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흐르는 물에 달걀을 잘 씻어줍니다. 마른 천으로 물기가 남지 않게 닦아준 다음 달걀이 깨지지 않도록 조심해 유리병 속에 담아줍니다. 그 다음 식초를 부어주면 되는데요. 이때 천연 발효 식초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중에 판매가 되는 대부분의 일반 양조식초는 천연 발효식초에 비해서 영양적인 가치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과일을 원료로 한 식초에는 주석산이 들어있어서 칼슘의 흡수를 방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초란을 만드는 데는 현미식초와 같은 곡물식초를 사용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초란을 만들 때는 달걀과 식초의 비율이 중요한데요. 달걀 한 개당 식초 200ml, 종이컵 한 컵 정도를 부어야 달걀 껍데기가 잘 녹습니다. 재료를 넣고 난 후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뚜껑을 꼭 닫아 7일간 상온에 보관합니다. 식초를 넣으면 달걀 표면에 기포가 생기고 이틀 정도 지나면 가라앉아 있던 달걀이 서서히 떠오릅니다. 일주일이 지나면 달걀 껍데기가 식초에 녹아 얇은 막만 남게 되는데요. 달걀을 꺼내서 이쑤시개로 콕 찍어서 터트려주면 샛노란 노른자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초란을 다시 유리병에 넣고 담겨있던 식초와 섞이도록 저어줍니다.
이렇게 완성된 초란의 원액을 마시면 되는데요. 이 원액의 비린 맛이 싫다면 달걀 껍데기만 식초에 절여서 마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껍질만 사용하시게 되면 달걀 노른자에 있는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레시틴의 효능을 놓칠 수는 있지만 칼슘 섭취를 주 목적으로 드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초란을 좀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컵에 초란을 3분의 2 정도 따른 후 꿀 한 큰술을 넣어 섞어줍니다. 비린내도 잡고 달콤하게 즐길 수 있는 초란 꿀물입니다. 이 초란 꿀물을 음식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싱싱한 샐러드에 드레싱으로 뿌려서 먹으면 새콤달콤한 맛의 샐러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천연 영양제 초란, 건강식으로 즐기고 요리에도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